자, 팔 강의 삼 번을 보도록 할게요. Illustrator of the Future Contest에 관한 다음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는 겁니다. 맞는 것 찾는 겁니다. 항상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문제를 똑바로 확인해야 된다고. 일치하는 건지 일치하지 않는 건지 확인 잘 하셔야 됩니다. 일 번 Illustrators of, Illustrators of the Future Contest, 미래의 삽화가 대회죠. Here comes, 시작됩니다. Uh, the Illustrators of the Future Contest, 아무튼 이 대회가 시작이 된대요. 근데 그 대회는요, the oldest, 가장 오래되었고 and most influential contest, 가장 영향력 있는 대회입니다. In the field, 분야에서. 뭐의 분야요? of가 있으니까 뒤에부터 해석을 해볼까요? Science fiction, 공상 과학 소설과 and fantasy artwork, 판타지 삽화 그 분야에 있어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영향력 있는 대회입니다. 삼 번 Submit, 제출하세요. Your science fiction, 당신의 공상과학 소설과 and fantasy illustration, 그러한 판타지 삽화를 제출하세요. To win, 우승을 하려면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submit이 나와 있는데 submit은 제출하다라고 사용이 되어지고 같은 말 hand in, turn in 요 세 가지가 다양하게 나오지만 어, submit이 제일 많이 나오긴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를 꼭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사 번 rules, 규칙. Illustration, 삽화 about any science fiction and fantasy themes, 그 어떠한 공상과학 소설이나 fantasy themes, 어, 그 판타지 테마죠. 이게 여러분들이 흔히 얘기하는 그 테마가 이게 themes죠. 음, 주제. 그 판타지 주제에 관한 것의 어, 삽화가 are acceptable, 허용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공상과학 소설이나 어떠한 판타지 주제 같은 거 그것에 대한 삽화는 허용이 되어집니다. accept, 받아들이다. 영어에서 able이 붙게 되면 can의 의미죠. 할 수 있는, 즉 받아들일 수 있는, 허용되는. 자, 이 번 여기요. Entry, 출품작은 must consist of, 구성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consist는 원래 자동사죠. 예, 그래서 반드시 of가 붙어야 됩니다. 구성이 되어집니다. Three color or black and white illustration, 그 세 가지의 색깔이나 또는 black and white illustration, 흑백 삽화로 구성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In any medium, 어떠한 재료에 있어서도요. 어떠한 재료에 있어서든지 그 세 가지 색깔이나 흑백 삽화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야만 합니다.
자, 삼 번. Entries, 출품작은 are judged, 심사가 되어집니다. By professional artist, 전문 예술가들에 의해서 심사가 되어집니다. 사 번. Computer generated art, 컴퓨터로 제작한 작품과 and photography in illustration, 그 삽화에 있는 사진은 are accepted, 허용이 되어집니다. Accept 허용하다, 수동이니까 허용되어집니다. Contestant, 참가자들은 retain, 보유하게 됩니다. All publication rights, 모든 출판권, 출판권을 보유하게 됩니다. The contest, 그 대회는 is free to enter, 참가하는 것이 free, 무료입니다. The contest, 그 대회는 will run, 진행이 되어집니다. From June first through August thirtieth, 유월 일 일부터 팔월 삼십 일까지 두 달 동안 진행이 되어집니다. 아, 세 달인가요? 팔월 삼십 일까지니까? 그죠? 그 다음에 visit, 방문해 보세요. 뭐 for any contest rule update, 뭐 규칙에 관한 대회 규칙에 대한 최신 정보를 위해서 뭐 요 어쩌고저쩌고 닷컴을 방문해 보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보시면 흑백 작품은 출품 허용된다고 했죠? 틀렸고, 우리 지금 맞는 거 찾는 겁니다. 출품할 삽화의 사진을 이용해도 된다. 답 이 번이네요. 우리 아까 전에 여기 보세요. 삽화 안에 사진 are accepted, 허용이 되어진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번이 맞는 거고요. 주최 측에서 모든 출판권 아니죠. 참가자가 출판권을 보유한다고 했고요. 참가비를 내야 된다. 참가하는 거 무료라고 했고요. 유월부터 오 개월 아니죠. 유월부터 팔월까지니까 총 삼 개월, 어, 유월, 칠월, 팔월 이렇게 삼 개월 동안 진행이 되는 거죠. 어, 답은 이 번이 맞습니다. 어렵지 않았었죠?